여러분 안녕하세요. 칠월 삼십일일 한절 묵상의 하늘길교회 최낙승 목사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신학교에 다닐 때에 한 교수님께서 구원에 대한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강의 후에 질문을 받는 시간에 평소 제가 궁금했던 것을 질문하게 되었습니다. 교수님, 교회 공동체에서 많은 일을 감당하다가 교만에 빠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필요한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때 교수님께서 지금까지 강의하신 모든 구원의 여정을 가리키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설명한 것들 중에 사람으로부터 난 것이 하나라도 있으면 자랑할 것이 있겠으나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공짜로 주어진 선물이기 때문에 사람은 자랑할 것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거의 칠, 팔 년 전 수업 내용이지만 아직도 제 마음속 깊이 박혀있는 가르침입니다. 많은 사역을 감당하고 또 큰 헌신을 했다고 해서 교만할 수 있을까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은혜임을 믿는 사람이라면 결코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에베소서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것, 그것은 우리의 행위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 중 누구도 자랑하거나 교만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바쳐 평생토록 주를 섬길지라도 우리는 자랑할 공로가 없습니다. 누군가 자신의 헌신이나 이룬 것을 자랑한다면 그의 믿음은 온전치 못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변의 신앙인들에게서 이러한 교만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큰 사역에 쓰이고 있는 사람들에게서 이런 교만이 나타납니다. 교회 건축에 몇백억이 들었다든지, 자기 덕분에 강단이 이렇게 꾸며졌다는지, 본인이 없으면 사역이 안 된다느니 하는 말들을 심심치 않게 합니다.
그런 말을 들을 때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 교만에 빠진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바로 알도록, 그리고 우리 또한 자랑하지 않도록 말이죠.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오늘 하루 우리의 공로, 우리의 노력 이전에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모든 것을 쏟아 부어주셨던 그 사랑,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만 자랑하길 원합니다. 세상이 주는 헛된 자랑과 허영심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저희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하는 헌신과 저희가 드리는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저 작은 보답일 뿐입니다. 하나님, 저희가 보답을 하면서 자랑치 않게 하시고 과시하지 않게 하시고 또 교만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죄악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주님의 말씀 붙들며 겸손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소원입니다. 주님처럼 쓰이는 것, 주님처럼 살아가는 것. 오늘 하루 그러한 은혜가 풍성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겸손하게 보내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